손 드신 분들 추방합시다. 여기는 모쏠 전문방. 아, 나 진짜 웃겼다. 내가 이제 모쏠 얘기를 이번에 올렸잖아, 수요일에. 야, 그거 그 진짜 진짜 내가 그냥 이렇게 뭐지 라이브 하다가 잠깐 이렇게 해갖고 올린 거거든. 칠, 팔 분짜리 영상인데 그거 왜 조회수 왜 높아? 뭐야 이 모쏠들 진짜. 진짜 모쏠 많고 연애를 했어도 모쏠 같은 사람도 있잖아. 막 백 일도 안 되고 막 대부분 막 이렇게 초반에 헤어지신 분들이 진짜 많나 봐. 그 솔로 영상이 쭉쭉 올라가는데 얘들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진짜. <laughs> 안녕님, 님들 저 내년이면 서른세 살인데 가능성 있나요? 얼마 전에 후기 올라왔어. 마흔다섯인데 여자친구 생겼다고. 포기하지 마. 뭐 서른세 살이면 아가지, 아가, 아카짱. 아니, 아카짱. 모쏠이라고 여러분. 좀 너무 이렇게 예상하지 마세요. 내가 그 방송에서 얘기했잖아. 뭐 내 친구 서른여덟 살에 모쏠 남자 만나갖고 결혼해갖고 지금 애가 돌이라고. 그런 것도 있고, 좀 남자가 이십 대 때는 찌질하더라도 이게 찌질함이 계속 가진 않잖아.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는데 삼십 대 가서는 뭐 직업적으로 안정이 될 수도 있고 재산도 많이 모아놨을 수도 있고, 그래도 막 어쩌다가 뭐 직장에서 여성분들이랑 대화도 하면서 아 내가 이런 식의 대화는 잘하는구나 막 이러면서 알 수도 있고, 뭐 이십 대 때는 막 살 이만큼 쪘다가 아 안, 이대로는 안 돼 이러면서 피티를 격하게 받아갖고 환골탈태할 수도 있고, 돈이 생기니까 비싼 미용실 갈 수도 있고 얼굴에 뭐도 좀 두들길 수 있고 레이저도 할 수도 있고 이러잖아. 사람이 변할 수 있거든. 그래서 삼십 대 가서는 좀 그렇게 사람이 좀 여자를 능숙하게 못 다루더라도 윤리관 제대로 장착돼 있고, 사람이 이렇게 웃긴 것도 바라지 않아. 그냥 사람이 어느 정도 이렇게 여자가 말을 했을 때 대답 정도 해주고 같이 이렇게 여자가 뭐 A를 얘기하면 남자도 A에 대해서 물어보고 남자는 어 A도 재밌는데 B도 재밌어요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적극성 있는 이것만 있잖아. 그러면 멀쩡한 남자가 여자랑 대화는 잘하는데, 아 과거에 제가 좀 살이 쪘어서 여자를 만나기가 힘들었어요. 제가 어, 남초 회사에 있어갖고 도저히 주변에 여자가 없었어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여자가 어 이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거든. 그걸 막 왜 여자가 없었어요? 막 이렇게 하진 않거든. 여자가 딱 봤을 때 그냥 지금 이 남자가 괜찮고 지금 내가 대화를 잘할 수 있으면 괜찮아. 그러면 그 남자랑 사귀는 거야. 과거는 잊어버리고 지금 내가 문제가 뭔지만 잘 생각해갖고 살쪄 있으면 살 빼고 직장 없으면 직장 구하고 돈 없으면 돈 모으고 쫙 준비를 해놔. 그렇게 한 다음에 언제 어디서 이제 여자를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때 가서 이제 여자랑 이제 얘기를 하면 되는 거야. 어, 여자 없다고 주구장창 게임만 하지 말고, 내가 지금 아까 막 고려거란 전쟁 재밌어 막 얘기하잖아. 그때 멍 때리면서 어, 이러고 있는 남자랑 내가 얘기를 하겠니? 아니면 아, 아까처럼 우리 님들 몇몇처럼 아, 뭐, 어, 이 차는 양규 장군이고 삼 차는 강감찬이고 막, 막 이렇게 얘기해주면서 아 근데 십이월에 김윤식으로 이순신 장군 영화 나온대 막 이러면 막 티키타카가 되잖아. 이런 식으로 좀 문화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놔야 된다는 거야. 뭐 너무 내가 좋아하는 유튜브만 파고 들어가고 내가 좋아하는 게임만 파고 들어가면 이게 여자랑 대화할 거리가 없는 거야.
알겠죠? 준비를 하세요. 이십 대 때는 없을 수 있어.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근데 계속 그럴 순 없잖아. 여자를 안 사귈 건 몰라도. 근데 여자를 사귈 생각이 있으면 살찌면 안 돼요. 진짜 살찌면 안 되고 외모 관리 어떻게든 꾸준히 해야 되고 남자 외모 관리 가르쳐주는 유튜버들 많더만. 남자들 뭐 어떻게 피부 관리해라, 어떻게 고데기해라 가르쳐주더만 옷은 어떻게 입어라 그런 거 보시면서 준비를 많이 해놔야 돼요. 알겠죠? 머리에 담아둔 것도 많아야 되고. 내가 이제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모쏠 분들하고 전화 상담을 하거든? 그러면 공통점이 있어. 근데 웃기는 건 바라지 않아요. 뭐 여자는 웃기는 걸 좋아하는데 막 이렇게 하는데 no! 남자가 웃기는 거 굉장히 힘들어. 막 말하는 것마다 빵빵 터진 남자 나 살아오면서 별로 본 적 없어. 그렇게까지 웃기는 사람 별로 없고 대부분 이런 모쏠 분들이랑 나랑 전화 상담을 하면 그냥 대답만 해. 대답. 내가 이렇게 지금 이게 문제니까 이걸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그렇습니까? 그렇게 보여요? 그러면 제가 어디를 가서 그런 거를 해야 될까요? 아 제가 과거에 그거를 신경 못 써갖고 여자한테 그랬군요. 혹시 제가 이 문제도 무슨 문제였을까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모쏠분들은 네, 네, 아니요, 네, 이래. 이러면 이제 나같이 막 말 많이 하는 여자도 못 만나. 진짜 못 만나. 남자들이 착각을 하는 게 여자들이 막 웃겨야 된다 생각하는데 누가 어떻게 웃겨. 이수근도 아니고 이수근 유재석도 아니고 장항준도 아니고 어떻게 웃겨. 웃기는 게 아니라 여자들이 바라는 재밌다는 내가 어떤 관심사나 어떤 뭐 이런 분야를 얘기했을 때 남자가 모르더라도 같이 물어보고 대답하고 이런 걸 해줄 수 있는 남자를 원하는 거야. 지금처럼 내가 고려거란 전쟁 이런 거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막 너무 재밌어. 양규장군 나온 사람 너무 멋있어 했을 때 그 양규장군은 누가 나오는데 하면 내가 설명해 줄 거 아니야. 아 어떤 드라마에 나온 사람인데 잠깐만 기다려봐. 검색해갖고 이 사람 하면서 보여줄 거 아니야. 그러면 아 나 그 사람 나오는 거 다른 거 봤는데 아 재밌더라 이러면 어 진짜 그거 되게 재밌어? 그 사람 거기서 멋있게 나와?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래서 갑자기 내가 역사 덕후면 이렇게 설명도 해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나오는 건데 대부분 모쏠들은 그 이 여자와 대화할 거리에 대한 노력도 없어. 그냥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게임만 해. 게임만 하고 본인이 좋아하는 유튜버만 보고 그 다음에 네, 네 이러면서 좀 여자가 먼저 이렇게 막 얘기를 해도 대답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안 들어있는 거야. 질문 잘하는 거 진짜 중요한 거야. 어 진짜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는 예쁜 여자는 사귀고 싶은데 노력할 의지가 없어. 아 그래? 그럼 외모를 바꿔야 되나? 어 어떻게 뭐 어 아니면 운동을 해야 되나? 아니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뭐 드라마 뭐 어떤 예능 막 이런 거를 좀 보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의지가 하나도 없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여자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 대화가 뚝 끊겨버리는 게 힘들긴 하죠. 약간 벽이 느껴져, 벽. 그 사람은 그건 거야. 이 여자를 사랑하고 이 여자와 대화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여자를 사귀고 싶은 거야. 예쁜 여자를 사귀고 싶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드러내요. 자기가 집이 있으면 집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자기가 직업이 있으면 직업이 있다. 요것만 자랑을 해. 나 이거, 이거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게 별로 여자한테 매력적이지가 않은 건데, 뭐 집을 장만한 건 엄청나게 노력을 한 거고 자랑스러운 일이긴 한데 그게 상대방한테는 매력이 안 될 수 있어. 본인한테는 자랑스러운 거지만. 근데 막 그런 식으로 자랑하고 자기가 이룬 건 하는, 이렇게 하는데 여자를 사귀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한다는 것 자체를 살짝 귀찮아하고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이대로 나 자체를 사랑해줄 여자. 아니 남자애들 중에서도 그런 멜로를 꿈꾸는 애들 되게 많아. 근데 어떻게 그 사람 자체를 사랑하겠어. 사진을 보면 이게 엉망진창 아수라장인데. 음, 그래서 내가 항상 이거를 이해시킬 때 얘기를 해. 우리 님들이 들고 온 사진 속의 여자도 아니면 내가 사진은 뭐 없더라도 물어봐. 예뻐요? 예뻐요. <laughs> 이래. 그러면 그 여성분들도 우리 님들이 안 보는 데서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헤어나 옷이나 화장이나 엄청나게 노력을 해서 그게 결과가 나와서 님이 좋아하는 건데 지금 님의 상태는 뭔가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노력한 게 없는데 어떻게 님 자체를 보고 사랑하냐. 말이 안 되는 일이다. 얘기를 하지. 음, 결과적으로는 한참 얘기하다 보면 귀찮아하는 거야. 아, 약간 이게 깔려있어. 내가 그렇게까지 해야 돼? 약간 이게 진짜 깔려있어. 그게 좀 문제긴 하더라고. 대신에 또 모쏠 분들 중에서 약간 달라지는 양상은 그거야. 자기가 이제 진짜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면 달라져. 뭔가 이렇게 막연하게 여자를 사귀고 싶다라고 하면서 이글아이에다가 욕정이 뿜뿜해 있는 상태면 내가 굳이 노력을 해야 돼라고 하는데 이제 진짜 좋아하는 여자를 만났어. 만약에 모쏠이. 모쏠이 만났는데 그러면 그때 발등에 불 떨어지는 거야. 근데 나는 이미 그때부터 늦었다라고 생각한 게 뭐냐면 여자는 이미 이 모쏠분의 준비 안 된 망가진 최하치의 모습을 본 거잖아. 내가 항상 준비해 놓으라고 하잖아. 살 빼놓고 옷 예쁘게 입어놓고 헤어도 해놓고 뭔가 준비를 해놔야 된다. 언제 어디서 만날지 모른다. 근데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아 여자 사귀고 싶다 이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진짜 벼락 떨어지듯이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만난 거야. 이제 딱 보고 누군가 이렇게 반했는데 어 딱 봤더니 여자는 이제 이뻐. 또 어디서 여자 보는 눈이 있어갖고 이쁜 여자 되게 좋아해. 어 이뻐요 이렇게 하는데 여자는 누굴 봐? 이 남자를 볼 거 아니야. 근데 이 남자는 이미 너무나 또 다 망가진 모습인 거야. 그러면 그때 가서 저 이 여자랑 사귀고 싶은데 어떡해요? 그러면 야, 살 빼는데 십 킬로그램 빼는데 아무리 남자여도 삼 개월은 걸리고 근육 만드는데 얼마 걸리고 이미 잡힌 직장은 어떻게 할 것이며 어, 갑자기 없는 헤어, 헤어와 의상 센스가 생길 것이며 뭐 어떡해. 그러면 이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는 그냥 지나가는 남자 이십삼 번 중에 한 명인 거지. 어. 그렇게 되는 거지. 준비를 해놔야 돼요, 여러분, 진짜. 그래서 이제 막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라고 이제 상담이 오시면 막 떠듬떠듬 말은 해. 그런데 내가 말하는 걸로 좀 내가 거기서는 이제 그런 분들한테 뭐라고 하진 않는데 준비가 되려면 너무 시간이 걸려. 근데 이미 최하의 준비 안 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게 과연 이미지가 얼마나 역전이 될지는 나도 장담을 하지 못해. 어, 진짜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오는 거야. 어, 갖고 놓고 평소에 유명한 뭐 이제 드라마나 이런 것도 좀 많이 봐두고 게임 시간 줄여, 줄이고 좀 봐두고. 아닌데요, 전 게임이 너무 하고 싶은데요. 게임에서 여자 만나. 그러면 상관이 없어. 그래도 그런 여자도 드라마는 본다. 칠십팔에서 육십팔로 빼는데 한 달 걸렸는데, 그러면 이제 사람이 그래도 건강해 보이진 않고 약간 이게 좀 막 등발도 있고 변화하려면 나는 한 백 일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남자가 이런, 이런 거 좀 알려면. 근데 그게 안 된 상태로 이제 오는 거지, 모쏠분들은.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모쏠분들의 문제는 말을 못하고 재미가 없어서 막 이게 아니라, 첫 번째, 외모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갖고 우선 못생긴 상태다. 안구 테러를 주는 상태에서 여자를 만날 일이 없으니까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 요즘 여자들이 하는 생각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 없이 맨날 게임이나 하고 이제 그러고 있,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벼락처럼 여자가 눈앞에서 떨어졌을 때 이때 이제 발등에 불 붙어갖고 나 같은 유튜버한테 빨리빨리 답을 말해봐 이러고 있는데 답은 뻔해요. 살 빼. 가서 옷 사 입어. 머리 해. 근데 여기 든 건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작정하면 외모 정도는 약간 살이 있더라도 옷으로 막 카바치고 막 어떻게 할 수가 있어. 내가 그런 거 코디 같은 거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모쏠분들 생각하세요. 내가 재미없어서가 아니다. 대화할 때도 적극적이지 않고 여자와 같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어떤 지식이 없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빨리 개선을 해놓으셔야지, 안 그러면 세월만 가고요. 그냥 마흔 살 됩니다.